이 활동은 신나게 뛰며 공몰기, 공차기, 공 막기 등 축구형 게임의 기본 기능을 익힐 수 있는 활동입니다. 우리 반 슛돌이 게임에 즐겁게 참여해 봅시다. 이 활동의 준비물은 축구공, 풋살 골대, 콘, 원마커, 모둠조끼입니다. 다음은 경기장 모습입니다. 골대 양옆에 콘을 놓고 출발선을 표시합니다. 경기장 안쪽에 콘을 놓아 구십 도로 꺾는 지점을 만듭니다. 골대 앞에 콘과 콘 사이에 원마커를 놓고 그 위에 콩을 놓습니다. 공이 있는 원마커에서 이 미터 떨어진 곳에 원마커를 하나 더 놓고 공을 차는 장소로 정합니다. 이제는 활동 방법을 알아봅시다. 참여자를 두 모둠으로 나누고 활동 순서를 정합니다. 각 모둠의 친구는 출발 신호에 맞춰 콘 바깥쪽을 돌아 공을 향해 뛰어갑니다. 공을 먼저 잡으면 공 차는 장소로 공을 몰고 가고 공을 잡지 못하면 골대로 가서 공을 막습니다. 공 차는 장소에서 골대에 슛을 넣으면 일 점을 얻습니다. 정해진 시간 동안 많은 점수를 얻은 모둠이 이깁니다. 지금부터는 친구들이 실제로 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.
자, 준비. 기회야, 기회, 기회. 아, 네. 바로 차. 골. 맞. 자, 일 점 올려줘. 자, 그쪽 올려. 그렇지. 일 대 영. 준비. 땅. 왔다, 왔다, 왔다. 바로 차. 슛. 아, 막았어. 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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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홈런. 자, 준비. 간다, 간다, 간다. 자, 바로 차, 바로. 아, 까비. 세워줘라. 노골. 좋아. 자, 준비. 골! 빨간색 승리!